아, 빨간색 스테고사우루스 진짜 나한테 졌는데 엄청 아팠다. 아, 나를 어떻게 이긴 거야 진짜. 어, 저건 뭐야? 왜 갈매기가 있는 거지? 여긴 공룡 나라. 오, 감히 날 공격해. 아, 따가워. 내가 따갑긴 하지. 우와, 이겼다. 갈매기 한만 컷. 이제 가야겠다. 어, 저기 왜 또 도마뱀도 있지? 저건 일반 도마뱀이 아니잖아. 코모도 왕도마뱀. 야, 공룡 잡아먹기 나한테 안 되지. 갈게, 안녕. 어? 어? 드디어 고기가 나타났군. 내 계획에 걸렸군. 뭐? 계획? 안 돼. 고기 안 돼. 니도 안 돼, 안 돼. 저희는 공룡이 아니에요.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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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쉬어야겠군. 으, 꺄! 내가 더 세다고. 꺄! 내가 더 세지? 내가 더 세. 이, 꺄! 아, 아프다. 이리 와. 우리 그냥. 우와! 니만 도망가면 어떠냐? 안 돼! 이건 무슨 소리지? 고기인가? 아, 말 안 할걸. 말 안 들려도 소리 하지만 냄새는 맡아. 안 들. 아, 자다 일어날까 아니면 그냥 쉴까? 그냥 쉬어야겠다. 어우, 드디어 성이 찬다. 이걸로 디스토 트롤레스를 죽일 수 있을까? 야! 이게 벌리기! 야, 야! 뭐야, 아무 끈적도 없잖아. 안 돼. 어, 뭐야, 뜯어줘. 튀김 냄새. 안 돼. 어. 벌써 5마리나 잡았군. 더 많이 잡은 더 100만 개의 고기를 모으겠어. 그래야 구독자 1000명 되지. 아우, 좀 몸 좀 풀어봐야겠다. 디스토 트롤에서 이상한, 어, 저기 있다! 어떤 소리가 들리네. 뭐야? 니는 왜 또 온 거야? 또, 니 또 고기 가져오라고 하는 거지? 어? 맞지? 무슨 말이야? 난 그냥 고기를 태워 먹으라는, 그게 먹는다는 뜻이잖아. 어쩔 건데? 닌 안 먹으면서 그럼 니나 하지 말라는 소리죠? 어! 왜 이렇게 힘이 세진 거야? 안 돼! 으아, 이야, 오, 어쭈, 세하군. 나한테는 안 될 거야. 야, 뭐야, 몇 번 치는 거야? 안 돼! 5천만 년, 5천만 년 후. 으아! 으아! 너무 아파. 이, 야! 여기다 놔야겠군. 드디어 고기 7마리, 6마리군. 야, 공리 어떤 고기 같은 거 있나? 초록색 땅이 있군. 내가 훔쳐가야겠어. 헐, 나 들어가도 돼? 안 돼요. 그냥 니네 고기로 태운 다음에 가져가겠어. 이야, 우리 아기만 가져가지 말지. 이 공룡을 놓고 벨로키라토르 아들아, 딸, 나 엄마 갈게. 잘 살아라. 힘센 사람으로 태어나. 엄마! 니도 엄마랑 같이 있으렴. 어, 진짜요? 그니까 고기로 태워. 뭐야, 탈출했네? 위다지. 벌써 튀김이 됐군. 아이는 튀김되기 싫다고. 작아서 아쉽지만 다음 공. 우와! 고기 또 있다! 저거 못 봤어. 큰일 날 뻔했군. 하, 공룡들 좀 있는지 돋보기로 살펴봐야겠어. 뿅! 야, 니 누구세요? 뭐지? 왜 말이 없지? 저기요! 아니, 말 좀 해봐요. 왜 말을 안 해요? 뭐야! 공격을 갑자기! 발톱 공격으로 니를 죽여주겠어! 뭐라고 죽일 수 있으면 해보시지. 흐, 드디어 말하고. 니 왜 누워서 말하니? 난 아직 죽은 척을 하는 거지. 안 죽은 것처럼 보이는 거 다 알아. 이야! 발톱 공격! 후회하지 마라 했지? 언제 말했어? 그 방금 얘기했다고! 이거 알면 얘기해주지. 5천골 나누기 5천골은? 정답! 무한대. 정답은 땡이다. 정답은 나도 모른다. 나도 모르는 문제 반칙이지. 우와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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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. 타임 살자. 아이, 1초만, 0.1초만. 0.1초 됐어. 안 돼!
1분이라고 할걸! 안 돼. 안 돼. 좀 잘 있어야겠군. 아무것도 없겠지? 아무것도 없군. 휴, 자다 일어나야겠어. 벌써 밤이네? 다음날 아침. 또 졸리군. 아, 아직도 일어나야겠어. 공룡들 좀 먹어볼까? 잘 튀겨졌군. 파키케라토스부터 먹어봐야겠어. 파키케사우루스부터 먹어봐야겠어. 뭐야, 어디 갔어? 그래도 하나 더 있지. 뭐야, 어디 간 거야? 진짜. 이번에는 아기 공룡을 먹어봐야겠다. 입에 무조건 온다. 응, 무조건 났어. 흥, 아기는 먹기 성공했군. 아기만 먹을 수 있는 걸까? 그 갈매기를 먹어봐야겠군. 뭐야, 없어졌잖아. 갈매기가 80살이라고? 말도 안 돼. 이번엔 엄청나게 큰 공룡 두 개 한 번에. 뭐야, 어디 갔어? 으아, 진짜 짜증나게. 고기 한 개밖에 못 먹었잖아. 그럼 이건 뭐지? 뭐야, 이거는 그냥 뿌리가 퇴퇴. 으차차차차. 아, 싫어. 아, 오늘은 뭘 먹고 사나? 에? 저게 뭐지? 아무튼 가보자. 아, 아프다. 아, 닌 누구니? 저 뿔 빠졌어. 뿔 빠지면 더 맛있지. 아, 도와줘야죠. 그게 무슨 상관이야? 내 마음이라고. 나 왕인데 그렇게 까불지 마. 알겠어? 뭐야, 맞다. 튀겨졌지? 그럼 어쩔 수 없군. 뭐하지? <clears throat> 뭐야, 니네 갑자기 왜 돌진한 거야? 오늘도 뭐를 하지?
고기 그냥 다 먹어볼까? 뭐야? 아, 또! 뭐야? 사라졌잖아! 누가 사라지는 거지? 범인 알아야 돼. 누굴까? 아! 뭐야? 네가 가져간 거지? 그래, 내가 공룡들을 지키기 위해서. 왜 지키는 거야? 으아이! 그럼 네가 죽어봐. 네 몇 살이? 12살? 그래, 가능하겠다. 12살이 벌써 다 튀어졌군. 아, 하, 다 먹었다. 하, 이제는 이제 아무것도 안 먹어야지. 자연의 섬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. 자연의 섬에서 텐트 트라이언 섬에서 왜 살게 되는 거야? 엄청 이상한 데를 살고 있네. 도깨비도 나타나군. 다음엔 어떤 공룡을 튀겨 먹을까?